책임감. 내가 맡아서 해야 할 일을 끝까지 해내는 것. MTA 태권도 가족 여러분께, 학부모님 안녕하십니까? 가을이 끝나가는 11월이지만 저희는 열심히 수련을 하고 있습니다. 수련생들의 의젓한 모습과 신체적으로 성장한 모습을 학부모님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저희가 해야 할 일은 많습니다. 더 열심히 교육하고 수련을 해서 학부모님들의 기대에 보답하겠습니다. 맡은 바 책임을 다한다는 것. 책임질 수 있는 행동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늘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은 부담 아닌 부담으로 작용을 합니다. 수련생들이 아직까지 모든 것에 있어서 책임을 지기에는 어린 나이입니다. 하나하나씩 배워갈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수련생들에게 작은 책임감을 부여합니다. 스스로 책임지는 법을 알려주고 수련생들 스스로가 책임을 졌을 때 그 성취감으로 인해 수련생들은 한층 더 성장하게 됩니다. 맡은 바 책임을 다한다는 것은 수련생들이 제자리서 제 역할을 제대로 한다는 것입니다. 가정에서의 역할, 학교에서의 역할, 도장에서의 역할 모두가 다릅니다. 그것에 대해서 수련생들은 자신의 역할에 충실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책임입니다. 책임감에 있어서 부담을 느끼게 하는 것보다 자유로움 속에서 책임을 줘야 합니다. 아직까지 많은 것을 책임지는 것보다 작은 것에서부터의 책임감을 주는 것이 적당합니다. 언젠가 큰 일에 대한 책임을 지기 위한 사전 교육입니다. 자신의 일에 책임을 지는 멋진 모습을 수련생에게 교육하겠습니다. 수련생들에게는 책임질 수 있는 것에 대한 책임감을 부여해야 합니다. 갑작스럽게 큰 것에 대해 책임감을 부여하면 스스로 부담을 느껴서 회피하고 말게 됩니다. 스스로 책임을 진다는 것에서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수련생들의 작은 책임감에 동기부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